맥추감사절은 한국적인 절기입니다. 과거 농경사회에서 보리농사를 지었고 보리 추수를 6월 중순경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7월 첫째 주 맥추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추수감사절은 미국적인 절기죠. 미국의 청교도들에 의해서 시작된 절기 11월 셋째 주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이 미국적인 절기라고 한다면 맥추감사절은 한국적인 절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 농경 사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이기 때문에 조금 의미는 달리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맥추감사절 하나의 상반기 감사입니다. 추수감사절 1년 감사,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지키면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맥추감사절에 대해서 오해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맥추감사절과 똑같은 거 아니냐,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 맥추절, 장막절. 우리말로 성경이 번역될 때 맥추절을 맥추절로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오해하는 부분이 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보리 수확이 3월, 4월경에 합니다. 보리 수확의 첫 열매, 갈릴리 지역에서 처음 수확을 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 앞에 먼저 드립니다. 첫 열매를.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리 수확을 하고 그 곡식을 먹게 됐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수확을 해서 먹는다는 겁니다. 그 보리 수확의 첫 열매 드리는 것을 이스라엘 절기 가운데 초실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 초실절입니다.
그 초실절이 언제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죠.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 날이 안식일, 그리고 그 다음 날 유월절 지난 첫 안식일 다음 날, 그날이 바로 초실절입니다. 신약에 오면 그날이 부활절이 되죠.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 다음 날 안식일 토요일이죠. 토요일 지나고 주일 새벽에 주님께서 부활하셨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초실절 그때 유대인들이 보리 수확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절기, 초실절 그 절기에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다는 것, 굉장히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이렇게 초실절을 지키고 그 이후 7주 동안, 칠칠절입니다. 7주 후 칠칠절, 7주니까 49일이죠. 그 다음 날이 신약에서 보면 오순절 이렇게 표현하고 구약에서는 맥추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밀 수확을 하는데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 이게 칠칠절 혹은 맥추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걸 신약에는 오순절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해서 교회가 탄생하고 교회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뭐 하는 거예요? 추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칠칠절 곧 오순절, 맥추절 때 이렇게 성령이 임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혼을 추수하신다는 것, 또 굉장히 의미심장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35절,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마태복음 9장 37절 38절에 보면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런 초실절 보리 수확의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유대인들은 보리 수확을 합니다. 그 7주 동안, 칠칠절이 되는 7주 동안 그때는 밀이 익어가는 때입니다. 보리는 추수하고 밀은 익어가고 칠칠절이 되면 밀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정리가 되겠죠.
맥추감사절은 엄밀하게 보면 보리 추수가 아니라 밀 추수에 대한 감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서두에 맥추감사절은 한국적인 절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맥추절이 있으니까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맥추절과 서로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엄밀하게 보면 약간 의미의 차이가 있고, 그래서 맥추감사절은 한국적인 절기 이렇게 제가 표현해 드렸습니다. 그럼 우리가 맥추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농경사회도 아닌데 상반기, 한 해의 상반기 우리가 감사로 결산하고 또 하반기 감사로 출발하자, 그런 차원에서 맥추감사절은 우리에게도 또 다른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지옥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고, 천국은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다. 영국 속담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지옥 가야 맞죠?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면 지옥 가기도 전에 이 땅에서 우리의 마음이 지옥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감사하면 천국에 가기 전에 이미 우리의 마음이 천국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열심히 우리가 감사하시고 또 우리 마음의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범사에 감사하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자. 무슨 의미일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 속에 저는 세 가지 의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시작부터 감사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감사부터 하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 예산이 얼마나 드느냐, 그 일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 누구와 할 거냐, 어디에서 할 거냐, 이런 거 따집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무슨 일을 시작할 때 맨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한 주 일과를 시작하면서 주일 오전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한 달을 시작한 첫날 월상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한 해를 시작하면서 감사부터, 한 해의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이 감사부터 한다는 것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는 일에 놀라운 역사들을 베풀어 주실 것 아니겠습니까? 역대하 20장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 마온 그 연합군이 남쪽 유다를 공격해 왔습니다. 그 당시 남쪽 유다는 여호사밧 왕이 통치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여호사밧 왕은 두려웠습니다. 모압, 마온, 암몬 그 연합군이 일시에 공격해 오는데 상대하기가 너무 버거운 그런 상대입니다. 몹시 두려웠는데 여호사밧 왕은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어요. 금식하며 기도하는 회중 가운데 레위 사람 야하시엘이 있는데 그에게 성령이 임해요. 그리고 야하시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내일 나가서 싸우라는 겁니다. 지금 두려워가지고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해 주셨어요. 여호사밧 왕은 군대를 정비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전쟁터에 군대를 이끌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군대를 이끌고 출정할 그 시점에 노래를 잘하는 레위 사람 찬양대를 구성해서 군대 맨 앞에 찬양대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찬양대로 하여금 감사 찬송을 부르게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전쟁을 시작하는 시작부터 감사하고 찬송하자. 그리고 전쟁에 나아가자는 겁니다. 출정하는 군대가 여러분 앞에서 찬양대가 감사하니까 그 찬양을 다 들으면서 감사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 찬송을 드리고 전쟁터에 나아가요. 참 희한한 전쟁이죠. 한쪽에서는 칼과 활, 방패를 들고 우리를 죽이겠다고 지금 오고 있는데 유다 군대는 감사 찬송을 부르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희한한 전쟁이 벌어졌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유다 군대의 감사 찬송을 들으시고 감동을 받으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천군 천사를 보내셔요. 모압, 마온, 암몬 연합군을 다 흩어버리셨어요. 하나님이 직접 싸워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호사밧과 유다 군대는 싸울 것도 없어요. 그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 뒤쫓아다니면서 전리품을 수거해요. 그것도 3일 동안. 그렇게 열심히 전리품을 다 수거하고 그 브라가 골짜기에서 하나님 앞에 또 감사를 드려요. 그것도 부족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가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려요. 여러분, 감사로 시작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감사로 시작했더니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감사부터, 무슨 일을 하든지 감사부터 항상 기억하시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로 바울은 오늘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는 무슨 의미일까요? 중간에도 감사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감사로 시작했으면 도중에도 중간에도 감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입만 열면 사람들의 속성은 다 똑같아요. 입만 열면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속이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입만 열면 예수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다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끊임없이 우리가 지속적으로 훈련해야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작 감사했는데 도중에 원망하고 불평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감사로 테이프를 끊었다면 과정 속에서도 끊임없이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원망과 불평이 우리 마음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우리 공동체 안에 원망과 불평이 자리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감사. 내 입술에서 원망과 불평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감사부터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4장에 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보기 좋게 패했어요. 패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 그것마저도 빼앗겨 버렸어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제사장도 전사했어요. 이스라엘은 엄청난 충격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지도자가 전사를 하고 언약궤를 빼앗겨버리고 이스라엘은 참패했던 거예요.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어요. 패배의식에 사로잡혔어요. 그렇게 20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우리는 안 된다. 우리는 졌다. 우리는 망했다. 언약궤까지 다 빼앗겼잖아요. 거기에다가 홉니와 비느하스 두 제사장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엘리 제사장이 급사해요. 그 집안이 한순간에 몰락해버렸어요. 지도자 집안이 몰락을 해버린 걸 보고 전쟁에 참패하고 언약궤도 빼앗기고 이스라엘은 완전히 참담했어요. 그렇게 20년 패배의식에 사로잡혀서 살고 있어요. 사무엘상 7장 새로운 시대가 열려요. 사무엘이 이스라엘이 이제 통치하는 시대가 열리게 됐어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담대하게 외칩니다. 미스바로 모이라. 우상을 다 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미스바로 나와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 미스바의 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다 몰려들어요. 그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 또 침공해 왔어요. 이스라엘은 싸울 힘도 없는 거예요. 20년 동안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으니까. 그런데 그들은 사무엘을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부르짖어 기도해요. 그리고 전쟁터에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블레셋 진영에 큰 우레를 발하셨어요. 블레셋 군대가 혼비백산을 해요. 그 틈을 노리고 이스라엘 군대가 진격을 했어요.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승승장구합니다. 계속 밀어붙여요. 미스바에서부터 시작된 이 군인들이 적을 물리쳐 가는 거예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갑자기 이스라엘 군대를 먼저 세워요. 아니, 조금만 더 밀어붙이면 적을 완전히 섬멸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 승리를 우리가 얻을 수 있는데 먼저 세웠어요. 그리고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 하나를 세워요. 그 기념비의 이름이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다.
사무엘이 왜 마저 승리를 거두지 않고 도중에 먼저 세우고 기념비를 세웠을까요? 도중에 감사부터 하자는 겁니다. 과정 속에서 감사하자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로 시작했으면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무슨 일을 할 때 여러분 계속 우리가 감사하며 그 일을 감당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냥 계시겠어요? 도중에 좀 힘든 일도 생기겠죠. 어려움도 생기겠죠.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언덕을 오를 때도 있고 혹은 골짜기에 갈 때도 있어요. 강을 건너야 될 때도 있고 광야를 건너야 될 때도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길이 고속도로 달리듯 그렇게 순탄한 것만은 아니잖아요. 힘들고 어려움도 분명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쉽게 과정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해 버리더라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은 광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 보호해 주셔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조석으로 먹여주셔요. 반석에서 생수를 하나님께서 마시게 해주셔요. 그런 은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낮에 덥다고 불평, 밤에 춥다고 불평, 광야 생활 먹을 게 없다고 불평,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해요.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감사, 또 감사, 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로 바울은 오늘 본문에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무슨 의미일까요? 셋째, 결론에도 감사하라는 의미입니다. 시작도 감사, 중간도 감사, 그렇다면요, 결론도 감사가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에게 주어진 결론이 우리 마음에 들면 감사, 우리 마음에 들지 않으면 원망 불평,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들든 들지 않든 주어진 결론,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셨어요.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은 그들의 간절한 그런 소원 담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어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러면 깨끗해진다는 겁니다. 그 시대에 나병이라든가 이런 피부병 제사장이 판결을 해주는 겁니다. 제사장이 나병 걸렸다 하면 공동체에서 추방되는 겁니다. 나병 나을 수도 없는 병이지만 나병이 나았다 할지라도 제사장이 나았다 판결을 해줘야만 다시 공동체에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해요. 그들이 제사장에게 가다가 가다가 나병이 다 나았어요. 10명 모두 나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그리고 분명 10명 다 제사장에게 가서 나병 나았다는 판결을 받았겠죠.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예수님 앞에 돌아와요. 그는 예수님 앞에 돌아오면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드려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감사를 드려요. 그의 결론은 뭐였어요? 감사였어요. 여러분, 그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결론이 감사했던 그 사람에게 주님이 묻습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주님이 뭘 찾으셔요? 9명, 나병이 나은 9명, 그들의 마지막 결론인 감사를 찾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결론이 감사가 아니에요. 그냥 기뻐하고 끝나요. 10% 한 사람만 결론이 감사였더라는 겁니다. 시편 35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세 개의 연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다윗은 시를 쓰면서 첫 번째 연을 쓰고 마지막에 감사 찬송이에요. 두 번째 연을 쓰고 또 마지막도 감사 찬송. 세 번째 연을 쓰고 마지막도 감사 찬송. 다윗은 알아요. 시작도 감사, 중간도 감사, 마지막도 감사. 이게 다윗의 삶이에요. 찬송가 301장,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찬송이 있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2절에 보면은요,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이제 몸도 맘도 다 약해져서 주님 앞에 가야 될 때가 됐어요. 인생의 결론이 다가와요.
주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3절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지 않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의 결론은 감사가 되어야 돼요. 하루의 결론도 감사, 한 달의 결론도 감사, 2019년 상반기의 결론도 감사, 우리의 인생의 결론도 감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절입니다. 지극히 한국적인 절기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맥추절, 그 맥추절은 오순절입니다. 우리는 6월 둘째 주 이미 오순절 성령 강림절을 지켰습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것은 한국적인 절기예요. 2019년 상반기 감사로 결론을 짓고 하반기 감사로 출발하자는 겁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범사에 감사하자. 시작도 과정도 결론도 처음부터 끝까지.